좀 길게 보내. 야, 잡아줘야지, 그러면. 그 서브 많이 이용해. 집중해. 안 진 거야.
드림 최원철, 정탁구 원승재, 화목한 탁구 원승재, 독일주 12탁입니다. 12탁.
천천히 하나하나 쫓아가.
할 줄 아시는데.
나 심판 보시는 분.
제 자리가?
아니. 아, 그
제 눈은?
볼을 너무 깊게 줘.
잘했는데 너.
또 안 나오니까.
3세트에서까지 너가 우위였는데. 괜찮아, 올라갔으면은.
좋아, 좋아. 줄건 줘.
그러니까 정탁 원승재. 자, 화목한 탁구 독일주. 자, 남탁 방성윤 8탁으로 출전하세요. 9번 윤성규, 정탁 방성윤 8탁입니다. 8탁.
우리 형님 왜 이렇게 도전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 파이팅하고! 똑같은 거.
어, 좋아.
준비하고. 예, 좋아. 준비하고. 먼저 제껴야 된다.
또 열려가 자신 있어.
저 파란 분이랑
나이스.
가져가는 거는 저희
그래. 그래, 그렇게 빼야지, 리시브를. 하던 거 하고.
하고 서브 이쪽으로는 코트로 쭉 빼라고 찍어서.
진행되는 단체전, 자, 오후에 진행되는 단체전 추천은 자, 경기장 중앙 단상으로 오셔서 추첨해 주시기 바랍니다. 탁구 이안문 아마존 경기수 북원 안덕현
자, 밑서브야, 밑서브, 밑서브. 그렇지. 밑서브야. 힘 빼고.
드림 A 주호골클럽 A 신종명 유호골클럽 B 장수영 정탁구클럽 김재우.
그렇지. 하나, 리시브 정확히.
자, 호명되신 분께서는.
그렇지.
그렇지.
자, 남자 7부 11조 호명합니다. 하나클럽 임준호, 북원 정희도, 유호걸클럽 정광손 10. 자, 하나클럽 임준호 어디 계십니까? 나오세요. 15타. 2조 화목한 탁구 김경본, 하나클럽 손병준, 제1클럽 송홍재 11.
명호야, 어떻게 됐어, 너? 너 몇 때문에?
원주광장 원중재, 북원 최성용 7탁으로 출전하세요. 원중재, 최성용. 자, 남자 7부 14조 호명합니다. 창 9탁입니다. 9탁.
기사회생 했구만. 아까 10대9에서.
듀스까지 갔다가.
자, 이어서 남자 초신부, 남자 수 또는 팀원 각 팀 대표께서는 이일용, 서영클럽 유재성, 유호걸클럽 A 임희섭, 원주시청 김영민, 정탁구 김인수
그렇지.
오셔도 됩니다. 자, 단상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개인 단식 5, 6부로 구성된 남자 치약부 경기 진행 들어가게 서울클럽 윤창, 드림, 조동화 10탁으로 출전하세요. 북원 박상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2위가 함께 본부석에 가서 추첨해 주시기 바랍니다. 17탁으로 출전하세요. 안재인, 김재우.
너도 봐줬어?
남자 치약부 3조입니다. 유호걸클럽 김관유, 넘버원 남종진, 북원 이범주. 4탁 이범주 4탁입니다.
아니야, 저기 정원 씨는
호명합니다. 북원 원건희, 유호걸클럽 어광아, 드림 이선균 2탁으로
열 정탁구 A 이정범, 정탁구 B 오성수. 자, 호명되신 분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출전합니다. 넘버원 김장경, 유호걸클럽 신종명, 김장경, 신종명, 김동환 9탁.
다음에 하는 게 그 이규형님인가? 사람이 이기는 사람이
요섭 씨.
오성수, 박현성, 마재우, 김재윤.
자, 북원 강성구 안 계십니까? 북원 강성구 6탁, 6탁.
자, 유호골클럽 신종명.
그렇지.
자, 9번 김두희, 드림, 서용훈 19타으로 출전하세요. 19타.
이게 수비수지. 끝까지 버텨야.